여러분한테 진짜 가성비가 뭔지, 완벽한 대안이 뭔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패밀리카로 카니발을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뭐 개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그리고 취향 차이도 있을 수가 있고, 카니발은 금액대가 좀 세죠. 예를 들어서 15년도에 나온 All New 카니발 한 10만 킬로 정도 탄 거 직접 깡통을 가격을 알아보셔도 1,000만 원일 겁니다. 600만 원대에 완벽한 대안이 있다면 어떨까요? 굉장히 추천드리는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코란도 투리스모라고 하는 차량이에요. 차량을 아시는 분도 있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카니발의 완벽한 대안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심지어 카니발보다 나은 장점도 있습니다. 그런데 690만 원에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키로수 약 12만 킬로가량을 주행을 했고요. 사고 없습니다. 요 앞에 판금 살짝 들어가 있다고 성능기록부에 나와 있으니까 교환 아니에요. 판금 정도만 들어가 있다라고 나와 있는 차량으로 용도 이력조차도 없습니다. 엔진 미션 하체에서 누유 한 방울 없습니다. 그래도 600만 원대예요. 몇 년식이라고요? 2015년식 카니발을 말씀드렸죠? 얘도 2015년식인데 690만 원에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카니발보다 나은 장점이 있다며? 그게 뭐야? 첫 번째로 이 차량은 여러분 4륜 구동을 선택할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실제로 현재 4륜 구동의 RT등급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옵션이 빠지는 거 아니야? 쌍용차면 뭐가 빠지는지 모르겠네요. 썬루프도 있고 스마트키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에 뭐 있을 만한 옵션들은 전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요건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오토 슬라이딩 도어 아니면은 슬라이딩 도어가 들어가죠. 장점도 명확하지만 오토 슬라이딩 도어가 고장나서 큰 수리비를 지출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차량은 일반 자동차 문처럼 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걱정이 적다. 두 번째 강점은 뭐냐면요, 카니발이랑 사실 포지션이 완벽하게 똑같은 차량입니다. 9인승이 있고 11인승이 있는 차량이에요. 11인승은 시장에서 시세가 대체적으로 낮습니다. 이 말을 하는 이유는 9인승으로 가지고 왔기 때문이겠죠. 이 차량 오늘 9인승 차량이라는 점도 그렇기 때문에 저렴한 패밀리카 구하시는 분들, 아 가족들 태우고 움직이긴 움직여야 되는데 뭐 맨날 움직이는 것도 아니고 난 진짜 싼 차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완벽한 대안입니다. 카니발을 1,000만 원 넘게 주고 살 것이냐, 이 차량을 600만 원대, 690만 원에 가지고 갈 것이냐, 이런 걸 생각해 보시면 어마어마한 가성비죠. 앞쪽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이 차량 앞쪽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아니다, 이 차량 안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우측 상단에 www.뭔차살까.com이나 아니면은 여러분 네이버에다가 뭔차살카만 치셔도 저희가 최상단에 나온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디자인은 이건 인정할게요. 난 솔직히 카니발 디자인이 예쁜 것 같긴 해요. 네, 근데 이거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똑같은 15년식의 코란도 투리스모 차량이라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 헤드라이트 백화가 되게 잘 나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헤드라이트에 백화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유지하고 있으면서 모나지 않은 black body까지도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현재 약 30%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봤을 때 깨끗해요. 차는 전차주분이 굉장히 관리를 잘 해놓으셔서 어디 모난 부분 없이 깔끔한 거 잘 보이실 거고요. 요렇게 스크래치를 조금 찾아보자면 요 정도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런 폭이 몇 개 보여요. 요쪽 타고 내리면서 생기는 폭이나 이게 차체가 워낙에 진짜 카니발 사이즈다 보니까 정말 남들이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좀 불편함은 있습니다. 큰 차 타시는 분들은 다들 공감하시겠죠. 근데 커다란 스크래치는 조수석 쪽은 보여지지 않네요. 자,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약 30%가량 휠 컨디션 봤을 때 오, 깔끔하네요. 자, 뒤쪽으로 쭉 넘어오시게 되면 요렇게 큰 차량들은요, 유압 확인을 잘 하셔야 돼요. 왜냐면 이게 유압이 죽어 있으면 무겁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유압 좋은지를 확인을 잘 하셔야 되고요. 저 안쪽부터 보게 되면요, 둘, 둘, 셋, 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해서 9인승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대부분은 요걸 접어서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십니다. 사람을 이렇게 많이 태울 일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그 정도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용감 정도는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심한 사용감은 없고, 요런 트렁크 공간도 보시면 깔끔해요. 커다란 생채기 없이. 정말 안쪽에서 보여지는 시트도 사실은 보면은 제가 이렇게 비춰드릴게요. 다 깔끔한데 이쪽은 제가 수납 공간으로 많이 사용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오히려 이런 쪽에 살짝의 생채기가 보여집니다. 이런 쪽이나 옆에 이런 플라스틱 쪽, 이런 쪽에 생채기가 보여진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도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유압은 진짜 너무 좋네요. 자, 운전석 쪽 측면부 봤을 때도 전체적인 컨디션은 좋습니다. 요거를 가격 대비라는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600만원대 9인승 차량이 나오기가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정말 최저가에 나와주면서 전차주분이 관리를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이 차량은 사실 제가 검수하면서 단점을 딱 하나 찾아놨는데 그건 제가 안에 들어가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2열 먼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2열 공간은 여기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보게 되면 2열 시트도 깔끔하죠? 네, 굉장히 깔끔합니다. 색상도 관리가 굉장히 편한 색상이라서 그레이 시트로 되어 있는데 색상도 좋고요. 정말 사용감 정도만 딱 감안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래쪽도 뒤쪽도 네, 커다랗게 보여지는 생활감은 없습니다. 이런 것들 감안해달라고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잔 생채기들, 이런 것들은 당연히 사람이 타는 부분이니까, 그리고 연식 대비해서 이 정도만 감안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바로 1열로 탑승해 보시죠. 자, 여러분, 제가 지금 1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장점 먼저 자랑하자면 전차주분이 짜잘하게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첫 번째로 스마트 키가 두 개인데요. 이게 원래 투리스모의 스마트 키고요. 요건 전차주분이 하나 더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신형 쌍용의 스마트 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다. 요거 일단 좀 장점일 것 같고, 전차주분이 앞에다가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하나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딱 속도만 표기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 차량 현재 실키로수가 12만 1221km, 연식 대비해서 키로수는 굉장히 좋죠. 네, 좋습니다. 키로수는 좋고, 이 차량 제가 단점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나가 요거예요.
요거 요 안에 요 플라스틱 핀이 부러졌나 봐요. 그래서 요게 저희가 뭐 핀이나 이런 게 단순 교환이 가능하다면 도와드릴 건데 요게 일단 안 되는 거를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요런 거, 제가 진짜 검수를 얼마나 꼼꼼하게 하냐면 요게 이게 날아간 게 아니라 요런 플라스틱에 끝쪽이 살짝 부러져 있거나 요런 부분들이 조금 있어요. 네, 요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단점은 이게 다예요. 요 차량 봤을 때 위쪽 보시면요, 첫 번째로 썬루프가 들어갑니다. 자, 썬루프 작동 상태 한번 보면 깔끔하죠? 열 때도 깔끔하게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썬루프 잘 작동하고요. 아래쪽 보게 되면은 이쪽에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요. 하이패스 룸미러, 대시보드 컨디션 깔끔하고요. 전 투리스모를 이것 때문에 별로 이건 칭찬을 하고 싶지 않아요. 속도는 여기서만 나오고요. RPM이나 뭐 주유, 온도등 같은 온도 게이지 같은 것들이 이쪽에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보기 너무 어렵지 않나, 이런 단점은 있고, 근데 또 타시는 분들은 여기에다 뭘 다 던져 놓으세요. 이렇게 <laughs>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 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차량 보시면 1열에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이렇게 버튼식으로 투박하지만 깔끔하죠. 아래쪽으로는 순정 내비게이션 이렇게 보게 되면 후방 카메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오죠. 그리고 지금 시원한 바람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가 좀 틀어놨는데 더워가지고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좀 높이게 돼도 시원한 바람, 네, 즉각적으로 시원한 바람도 잘 올라오네요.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수납 공간 이렇게 넓게 하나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가 여기 있어요. 컵홀더가 이쪽에 위치하고 있고, 이렇게 수납 공간이 이렇게. 네, 많이 타본 차종도 아니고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이 차량을 옵션이 안 빠진다고 아까부터 말씀드렸는데, 예를 들면 오토 라이트랑 오토 와이퍼가 모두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요게 다 들어가 있다. 그렇다고 옵션이 빠지지 않는 게 뭐냐면요, 오토 라이트에 오토 와이퍼까지도 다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 날이 어두워졌다고 해가지고 라이트를 켜주고, 내릴 때 라이트 끄고, 비 내린다 그래가지고 와이퍼 만져주고 이럴 필요가 없이 오토 라이트에 레인 센서 들어가 있는 오토 와이퍼까지도 모두 다 들어가 있는 15년식에 12만 킬로밖에 안 달린 9인승 차량으로 패밀리카로 쓰기 너무나 좋은 차량인데, 카니발은 부담스러우셨던 분들 완벽한 대안이죠. 600만 원대에 무사고입니다. 네, 정말 너무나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차량 찾으셨던 분들 정말 전국 최저가니까 이런 차량 빨리 잡으셔야 됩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시죠. 네, 여러분, 이 차량 얼마에 구매하실 수 있는지는 우측 하단에 총비용 참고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앞쪽 보게 되면 HID 헤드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짜잘한 옵션들 다 확인해 주세요. 좌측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